집중 취재 순서입니다. 지난 이천 년 약의 오남용을 막기 위해 전문의약품의 경우 처방은 의사가, 조제는 약사가 하는 의약분업이 도입됐는데요. 물론 의료 환경이 열악한 농어촌 지역의 경우 의약분업이 예외적으로 적용되지만 문제는 이를 약용하는 약, 악용하는 약국들이 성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집중 취재에선 이런 수상한 약국들의 실태를 고발합니다. 김윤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관절약 잘 만들기로 소문난 충남의 한 약국. 약국을 찾아가 관절약을 주문했습니다.
한 달분은 얼마예요? 한 달분 구만 원. 구만 원이요? 그럼 한 달분 주세요. 음.
누가 먹는지 어디가 어떻게 아픈지 묻지도 않고 한 달치 약을 그냥 조제해 내줍니다. 게다가 위생복도 입지 않은 채 약을 판 사람은 약사의 남편. 약사도 아닌 사람이 누구에게 어떤 약을 팔았는지 기록도 안 남기고 처방전 없이 오 일치 넘는 전문 의약품을 판 것 모두 약사법 위반입니다. 노인들이 많이 찾는 또 다른 약국.
오 일 이상은 못 지어주게 돼 있거든요. 옷이 이동하시기 힘들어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그냥 살짝 지어드리죠.
심지어 전화를 걸어 전문 의약품인 탈모약을 구입할 수도 있습니다.
칠만 원인데.
아, 칠만 원이요?
예.
그럼 제가 그 입금해드리면 택배 거래 가능하죠?
예, 예.
예, 그럼.
새마을금고고요. 구공공삼.
마치 홈쇼핑에서 물건 사듯 전화 한 통이면 처방전 없이도 손쉽게 전문 의약품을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이들 약국들은 모두 의약분업 예외지역 약국들로 병의원이 없거나 너무 멀리 있는 농어촌 일부 지역에 한해 의사 처방전 없이도 약국 조제가 가능한 점을 악용한 겁니다. 문제는 이들 약국들도 조제 기록을 남기는 등 약사법을 지켜야 하지만 환자 신원이나 상태를 확인하지도 않고 몇 달치 약을 조제해주거나 아예 전화로 약을 주문받는 약 쇼핑까지 성행하고 있습니다. 의약분업 예외 약국은 세종과 충남의 이십여 곳, 전국적으로는 이백육십여 곳에 달하지만 제도 시행 십여 년이 지난 지금 일부 약국들의 운영 실태는 당초 취지마저 무색해하고 있습니다. mbcnews 김윤미입니다.
집중 취재입니다. 환자를 보지도 않고 약을 지어주는가 하면 아예 택배로 배달까지 해주는 일부 의약분업 예외 약국들의 불법적 실태를 어제 이 시간을 통해 고발했습니다. 오늘은 이런 의약품 오남용이 어떤 위험을 불러오는지 김윤미 기자가 집중 취재했습니다.
의약분업이 도입된 근본적 취지는 꼭 필요한 약을 필요한 만큼만 처방해 오남용에 따른 부작용을 줄여 국민 건강을 지키자는 겁니다. 하지만 일부 의약분업 예외지역 약국들은 처방전 없이 전문 의약품을 내줄 수 있는데요. 이런 약국이 지은 관절약을 취재팀이 입수했습니다. 한 번에 먹는 알약만 무려 여덟 알이 들어있는데 각기 다른 소염 진통제만 세 알에 퇴행성 관절염에는 오히려 안 좋은 스테로이드가 들어있는 약까지 포함돼 있습니다. 전문의들은 심각한 부작용을 경고합니다.
위출혈이 더 심해질 수도 있고 급성 염증으로 어느 몸의 어느 부위가 좀 곪아 있는 분들은 염증이 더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스테로이드는 그 내성이 강하고요. 그 약을 쓰지 않으면 환자의 통증이 재발하고 더 심하게 다가옵니다.
이런 약국들은 전화 한 통이면 택배로 전문 의약품인 탈모 치료제도 배달해줍니다. 장기 복용하는 이런 약은 간에 무리를 줄 수 있고 잘못 쓰면 자칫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간 기능에 치명적인 손상을 줄 수 있기도 하고요. 또 이 약이 임산부에게는 또 기형을 유발할 수도 있는 약이기 때문에.
의약분업 예외지역 약국들이 환자 건강보다 돈벌이에 치중한다는 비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관계당국의 감시가 허술한 걸 틈타서 불법적인 행태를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일을 서슴지 않고 하는 약사들이 과연 약을 다룰 자격이 있는지.
환자의 몸 상태나 부작용 위험도 확인하지 않고 무분별하게 약을 지어주는 일부 의약분업 예외지역 약국들. 의약품 오남용의 부작용과 위험성엔 절대 예외가 없습니다. mbcnews 김윤미입니다.
집중 취재입니다. 오늘도 의약분업 예외지역 약국들의 불법 실태를 집중 보도합니다. 불법 약국들은 약 개수를 멋대로 늘리거나 보험 적용이 되는 약의 비용을 모두 환자에게 떠넘겨 또 다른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당국의 관리 감독은 너무나 허술하다고 김윤미 기자는 말합니다.
별도의 병원 진료 없이도 약을 짓게끔 허용된 의약분업 예외 약국에 찾아가 감기약을 지었습니다.
자, 코감기 있거든요, 몸살에다가. 코하고 몸살요? 예.
오 일치 약값은 칠천오백 원. 하지만 확인 결과 들어간 약 모두 보험이 적용돼 약값에다 조제료 등을 더한 전체 가격의 사십 퍼센트인 삼천백 원만 환자가 내면 됩니다. 두 배 이상 폭리를 취한 겁니다.
처방전 없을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 요양급여비 총액의 사십 퍼센트를 내면 됩니다. 나머지 육십 퍼센트는 공단이 지불하고 있습니다.
이 약국은 지난해부터 오천칠백여만 원, 또 다른 약국도 일억 원이 넘는 보험 적용약을 쓰고도 공단 측에 전혀 약값을 청구하지 않았습니다. 세종 충남 지역 의약분업 예외 약국 절반 가까이가 마찬가지였습니다. 보건당국에 일부러 급여 청구를 하지 않으면서 각종 불법을 숨겼고 청구하지 않은 급여는 환자에게 떠넘겼습니다. 예외 약국들의 편법, 불법 운영은 오랜 기간 자행돼 왔지만 관할 보건소의 관리는 허술했습니다. 의약품 처방을 실시간으로 감시하는 시스템인 디유알은 설치하지 않으면 그만, 설치하더라도 급여 청구만 하지 않으면 아무도 모릅니다.
청구한 기간에 한해서 저희가 심사와 평가를 하고 있고요. 강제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의료 사각지대인 약, 의약분업 외 지역 약국에서는 설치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적발돼도 대부분 약국 문을 사나흘 닫거나 과징금 수십만 원만 내면 되는 법적인 맹점도 불법 운영을 부추겼습니다.
관리하지 못한 보건당국의 문제점이 존재를 하는 거죠. 복지부가 분명히 좀 관리를 해가지고 이런 불법적인 사실이 없도록.
부실하기 짝이 없는 관리 체계를 비웃듯 지금도 수상한 약국들의 위험한 조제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mbcnews 김유미입니다.
집중 취재입니다. 대전 엠비씨가 연속 보도하고 있는 한 의약분업 예외지역 약국들의 불법 운영 실태에 대해서 약사회가 자정 노력을 약속했습니다. 엠비씨 보도가 지적했듯 관리 사각지대를 없앨 정책적인 개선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승섭 기자가 보도합니다.
도시에서는 흔한 게 병원이라지만 농어촌엔 의외로 병원이 없는 곳이 많습니다. 그래서 약국에서도 바로 약을 지을 수 있는 의약분업 예외 지역이 꼭 필요한데요. 문제가 있다고 무턱대고 제도를 없앨 순 없겠죠. 약사법만 제대로 지키면 문제가 없습니다. 몇 달치씩 약을 지어주는 대신 법적으로 허용된 오 일치까지만 조제하고 반드시 조제 기록부도 적고 오 년 동안 보관해야 합니다. 또 약사가 직접 약을 짓고 보험이 적용되는 급여 의약품 비용 전체를 환자들에게 떠넘기는 일은 절대 없어야 합니다. 약사회는 일부 그릇된 약사들의 문제라고 해명하고 또한 대전 엠비씨 보도가 국민 건강을 위협하는 위험성을 줄이자는 차원이라는 데 공감한다며 자정 노력을 약속했습니다.
징계를 하고 또 경고를 하고 또 시정하도록 또 각 그 해당 약국에 방문해서 약사들에게 각서를 받고.
의약분업 관리 사각지대를 없애기 위해 보건당국에 근본적인 정책 개선을 요구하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환자가 무슨 약을 먹었는지 알 수 있도록 조제내역서 발부를 강제해야 되고요. 이런 불법적인 약국이 발을 못 붙이도록 약사법을 개정하고 강한 처벌을 해야 합니다.
건강보험공단과 심사평가원은 물론 보건복지부도 조만간 의약분업 예외지역 약국들에 대한 전면적인 실태조사에 착수할 계획입니다. mbcnews 이승섭입니다.